람다식을 쓰려면 method가 딱 한 개 가진 인터페이스가 필요해요. 보통 우리는 인터페이스로 new해서 객체를 만들 수 없어서 이렇게 A를 implement한 클래스를 만들어서 method를 구현하게 되죠. 그래서 A형의 객체를 만들려면 new AA, 예, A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AA 객체를 만들어서 이렇게 A형을 만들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A형을 만드실 때 인터페이스를 implement한 클래스를 만들지 않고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이렇게 하면 원래 안 돼. 왜냐고? A는 인터페이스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바로 중괄호 열고 추상 method를 구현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객체를 만드실 수 있죠. 이런 경우 뭐라고 이야기해요? 익명 내부 예, 클래스라고 하지요. 예, 원래는 인터페이스는 new 할 수 없는데 만약에 인터페이스를 new 하시면서 바로 추상 method를 이렇게 구현해 버리면 new 하실 수 있게 되죠. 우리가 인터페이스를 implement한 클래스로 객체 만들어 봤고 그 다음에 익명 내부 클래스로 객체를 만들어 봤고 이제 람다식으로 한번 해볼 건데 예, 우리가 배울 람다식은 지금 요 부분을 훅 짧게 만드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A는 A3 해서 A형 올 거다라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new A 생략해. 그리고 A는 method 하나밖에 없는 거 알기 때문에 또 method까지 싹 다 생략하고 요 method의 소괄호만 남기고 화살표를 해주고 그 method 구현 내용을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sysout 난 람다식이네. 예, 요렇게 해주시는 게 람다식이에요. 그래서 람다식으로 사용하는 인터페이스는 반드시 method가 하나만 가지고 있어야 되고 여기에 지금 람다식으로 구현된 부분은 요 method의 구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A1 객체로 m method를 호출하면 AA 찍힐 거고요. 그리고 A2.m method를 호출하면 오, 난 익명 내부 클래스네. 요게 출력이 될 거고 그리고 A3.m method를 호출하시게 되면 난 람다식이네. 이렇게 하고 출력이 될 거예요. 람다식은 method를 하나 가진 인터페이스로 만든다는 건 알았고 이 method가 어떤 모양을 가질 수 있는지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 네, 첫 번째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라미터가 없고 예, 지금 소괄호 안에 아무것도 없죠. 그 다음에 리턴 값이 없어. 예, void니까 리턴 값이 없는 이런 케이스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라미터가 있어. 예, 파라미터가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return 값이 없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을 수 있어요? 예, 거꾸로 파라미터는 없는데 return 값은 string으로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파라미터 얘는 두 개나 있네요. 그리고 return 값이 int, 예, return 값도 있는 이런 케이스. 여러분들이 이렇게 람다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method의 형태를 생각해 보면 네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겠네요. 이 인터페이스들은 다 method를 하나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람다식으로 표현하실 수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해보죠. 제일 먼저 A는 예, 여러분들 요 method의 소괄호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바로 소괄호 해주시고 화살표 표시해 주시고 바로 구현. 예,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는 출력문 하나 놓지요. 요 A 인터페이스는 람다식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B는 지금 보면 괄호 안에 예, 파라미터가 하나 있죠. 그래서 괄호 안에 파라미터를 써주셔야 되는데 여기다가는 타입을 쓰지 않고요. 요 이름만 써요. 그리고 나서 화살표 하시고 오 구현하시면 돼요. 예, 요 매개 변수로 온 값을 찍어라. 이렇게 구현하시면 돼요. 그리고 C는 예, C 만들어 볼까요? C 인터페이스의 method에는 method 소괄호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이 하시고 화살표 구현. 그런데 지금 얘는 return 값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return이 있으면 반드시 이 구현 부분에 뭐가 있어야 돼요? return이라는 예약어가 나타나야 돼요. 그리고 나서 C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람다식 만드는 거에 대해서 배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구현을 다 간편하게 놓고 있지만 요 return 전에 뭐 출력문 넣으셔도 되고 뭐 if문, for문 뭐 이런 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구현 부분에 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코드 넣으시면 돼요. 어쨌든 return형이 있으면 return이라는 예약어가 반드시 나타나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D 얘는 지금 보니까 예, 괄호 속에 파라미터가 두 개 있네요. 그래서 바로 하시고 X, Y 두 개 해주시고 그리고 구현해 주시면 되는데 얘도 보니까 return 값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예, return이라는 예약어가 꼭 반드시 나와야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x 더하기 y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예, x가 지금 int고 y가 int죠. 그래서 정수 더하기 정수는 당연히 정수죠. 예, 그래서 이렇게 람다식을 쓰시면 되겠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성하셔도 상관없는데 파라미터가 하나거나 이렇게 구현 부분이 한 줄씩 돼 있어. 그러면 생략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략하냐? 여러분들 요 A는 지금 파라미터가 없고 요 지금 요 한 줄만 돼 있잖아요. 이런 경우 굳이 하지 말고 우리 이렇게 땡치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구현 부분이 한 줄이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끝나요. 그리고 B처럼 파라미터가 한 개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생략하셔도 돼요. 생략하시고 그리고 얘는 구현 부분도 한 줄이네요. 이렇게 지우실 수 있어요. 좀 더 간단해졌죠? 그리고 요 C는 예, 없는 경우에는 생략 못해요. 예, 그냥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 한 줄 있으니까 이 중괄호를 생략하실 수 있는데 이 그 한 줄이 return이란 예약어가 있는 한 줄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것만 지우시면 안 되고요. 요 return도 지워야 돼요. 이 return도. 예, <laughs> 좀 보기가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걸 만났다. 오, 무슨 암호문 같죠? 예, 여기에 return이 생략됐구나 라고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D로 가서 파라미터가 이렇게 두 개야. 그러면 이 괄호 생략하실 수 없어요. 예. 생략하실 수 없고 그 다음에 얘 한 줄이잖아요. 한 줄일 때 이 중괄호를 생략할 수 있는데 어디까지? Return까지 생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잘 정리하시고 그리고 보통 내가 람다식으로 사용을 해야겠다 하는 인터페이스 위에는 functional interface라는 annotation을 붙여주시면 더 이상 A 인터페이스에는 method를 추가하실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딱 한 개만 만들 수 있게 장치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B, C, D도 람다식을 사용하겠다라고 하면 예, functional interface annotation 붙여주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 지금 저는 경우의 수를 네 가지만 해서 보여드렸지만 이런 람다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많은 케이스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바에서는 java.util.function이라는 패키지에 많은 양의 예, functional interface를 만들어 놨어요.